자, 도형이 나왔을 때 우리가 해야 될 것들이 사실 어느 정도 조금 정해져 있는 거죠. 자, 우선 내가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해 보려고 하는데 이 친구는 문제에서 기울기가 얼마라고 2라고 우선 알려줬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자, 지금 이 AB라고 하는 건요, 우리 원의 관점에서 바라보면 이거는 현이라고 하잖아요. 자, 현이 나왔어요. 그럼 해야 될 첫 번째 행위가 뭐야? 무조건 중심에서 발 내리는 거죠. 그래서 여기 길이가 루트 5가 되고요. 여기 길이도 루트 5가 돼요. 우선 알고 있는 정보들을 쭉 써주면은 여기는 얼마 되는 거야? 반지름이니까 루트 10이겠죠. 그럼 알 수 있는 정보가 여기가 직각이니까 1대 1대 루트 2, 그래서 얘가 루트 5. 그래서 쓸지 안 쓸지 모르지만 우선은 알고 있는 것들은 좀 체크해 두는 게 좋을 것 같아. 여기가 지금 45란 얘기겠죠. 자, 그 다음에 내가 지금 만약에 요만큼을 땡그라미라고 하고 여기가 직각이죠. 여기를 내가 만약에 x라고 하면은 지금 보신 것처럼 직각 땡그라미 x랑 여기가 직각이기 때문에 얘가 x면 얘가 다시 땡그라미가 돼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친구도 1대 2대 루트 5의 비율을 그대로 가지고 있어야 돼. 닮음이거든. 요 삼각형이랑 이 삼각형이 닮음이어서 1대 2대 루트 5가 되거든요. 그래서 여기다 루트 얼마? 1대 2대 루트 5면 루트로 곱해? 그럼 요 길이가 얼마가 돼요? 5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야. 그럼 이 길이를 통해서 우리는 이 y절편이 얼마라는 것도 알 수 있겠어요? 5라는 것도 알 수 있을 거고, 우선 쓸 수 있는 것도 쓰자. 1대 2니까 여기도 루트 5가 되겠죠. 자, 그럼 결국 나의 최종 목표는 이 a, b를 구하는 거거든요. 그럼 결국 이 좌표를 구하려고 하는 건데 보니까 나는 이 기울기가 얼마라는 걸 알아요? 2라는 걸 알지. 그래서 결국에는 요 길이만 알면 이 좌표를 바로 체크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럼 이제 저 길이를 구하러 갈래? 라고 하는 건데, 자, 이게 조금 안 보일 수도 있는데 한 번만 잘 떠올려 봐요. 자, 이 현은요, 좀 특별한 현이야. 이 현은요, 뭐지요? 이 H는 원의 중심을 지나고 있죠. 즉 지름이에요, 지름. 그럼 원에서 지름 나면 우리가 맨날 생각해야 될 게 뭐냐면은 그 원주각이랑, 그치? 원주각의 두 배는 무슨 거다? 아, 중심각이다. 이걸 좀 써주셔야 돼. 그래서 내가 이런 보조선을 촤 하고 날려주면은, 아, 얘가 지금 지름이기 때문에 여기가 다시 뭐로 떨어져요? 직각으로 떨어진다는 것을 또 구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 그럼 여기랑 여기가 지금 평행하니까 얘가 지금 1대 루트 2잖아요? 그럼 여기도 1대 루트 2니까 요 길이가 2루트 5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거야. 근데 이게 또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또 얘랑 얘랑 평행하니까 얘가 또 땡그라미잖아요? 이게 직각이잖아요? 그럼 얘도 1대 2대 루트 5야. 그럼 여기가 다시 또 뭐가 되는 거야? 여기 다시 루트 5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 길이가 슝 가면 총 4루트 5가 되겠네요.
그쵸? 그럼 1대 2대 루트 5니까 여기가 1대 2대 루트 5면 4, 1대 2면 여기가 지금 8인가요? 그러면 1대 2대 루트 5 여기 맞아 떨어지겠죠? 그럼 여기가 지금 0,5였거든? 그러면은 왼쪽으로 4칸 갔어요. 그리고 5에서 8칸 내려왔어요. 빼기 3이 되겠죠. 그래서 지금 D가 몇 콤마 몇이다? 마이너스 4, 마이너스 3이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 지금 문제에서는 더 해달라고 돼 있으니까 답이 3번이겠다.